안녕하십니까, 강현정 쌤입니다. 자, 오늘은 해이소의 예순여덟 번째 시간, 오늘 만나볼 질문은요, 우리 민지제자님의 열공하고 있는 민지제자님의 이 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최대값과 최소값의 심화 유형 문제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이 차 함수 하면은 최대값과 최소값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차 함수를 배우면서 자, 최대값을 구하세요. 최소값을 구하세요. 나중에도 이제 최소값, 최대값이라는 말이 나오면 아, 얘는 이 차 함수의 문제가 아닐까 라는 것을 바로 짐작을 해야 될 정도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기에 해당되는 심화 문제를 질문을 하였습니다. 우리 민지 제자님의 질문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할까요? 민지 제자님, 고민지 제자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오늘도 열공하는 모습을 바로 지켜보고 왔는데요. 우리 민지 제자님의 오늘의 특별한 강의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 차 함수 부분에서요. 자, 정말 중요한 최대값과 최소값에 게다가 심화 유형 문제 질문을 하였는데요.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꼼꼼하게 특별한 강의 해이소를 통해서 만나보도록 할까요? 자, 우선 함수하면은 가장 먼저 기억을 해줘야 되는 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납니까? 일 차 함수든 이 차 함수든 앞으로의 모든 함수에서 어떤 점을 지나요? 그래프 위에 이 점이 있습니까? 무조건 대입을 하면 성립하지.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아, y가 사네요. 자, 우리는 이 차 함수 y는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bx 이 점이 이 이 차 함수를 지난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선 여기다가 대입을 할 수 있어요. 무조건 우리가 대입을 하면 성립한다. 어, 따라서 식이 우선 하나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 끝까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죠. 이 차 함수의 최대값이 아, 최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함수의 최대값 바로 모양 때문에 위로 볼록입니까? 최대값 꼭지점의 y좌표에서 최대값을 갖죠. 자, 아래로 볼록입니까? 꼭지점의 y좌표에서 최소값을 갖죠. 바로 모양 때문이었는데 아, 우선 우리가 최대값이라는 말을 보고 A는요, 음수였네요. 만 알 수가 있어. A도 모르고 B도 모르는데 아, 우선 A는 음수였구나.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니까 최대값을 가졌겠지. 그런데 A도 모르고 B도 모르는데 자, 우선 끝까지 갑니다. y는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오의 최소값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최대값이요, 얘의 최소값과 같습니까? 얘는 내가 최대값을 못 구하겠는데 어 얘는 구할 수 있지. 왜? 완벽하게 주어져 있잖아요. 우선 그래요. 얘는 지금 최소값을 갖지. 왜? 아래로 볼록이니까. 아래로 볼록이면 꼭지점의 y좌표에서 따라서 꼭지점의 y좌표를 한번 슬쩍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우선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 정도는 바로 우리가 완전 제곱식 만들어줘야지. 플러스 일이 필요하다. 마이너스 일을 해줬어요. 따라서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밖으로 나가면서 플러스 사 최소값을 갖습니다. 바로 얼마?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 얼마를? 사를 갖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한다. 아, 따라서 얘는 지금 최소값이 얼마가 되는 것을 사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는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a 마이너스 b, a가 얼마인지 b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되겠네. 어, 여기에 최대값이 이 녀석의 최소값이랑 같다고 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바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a, b가 껴있는 이 식에 자, 누가 최대값이 최대값이 얼마구나? 바로 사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이용을 할 수 있겠다. 자, A도 모르고 B도 모르거든요. 사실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연립방정식을 배우는데 연립방정식이 탄생한 이유가 뭐예요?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으면 정답을 우리가 딱 구할 수가 없거든. 미지수가 두 개면 식이 두 개가 있습니까? 정확하게 우리가 x가 얼마인지 y가 얼마인지를 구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연립방정식이에요. 얘도 역시 어 나는 a가 얼마인지 b가 얼마인지를 정확하게 하려면 모르는 값이 두 개이기 때문에 사실 식이 두 개가 필요하다는 거지. 바로 우리는 식을 두 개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어디서? 첫 번째, 마이너스 일, 사를 지난다라고 했으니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사가 되잖아요. 대입할까요? 자, 우선 첫 번째 식은요. x의 마이너스 일을 a, 오, x에다 마이너스 일, 어, 부호 바뀌고 플러스 b가 사가 된다. a 더하기 b가 사라는 자, 미지수가 두 개인 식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일 차 방정식이 만들어졌어요. 자, 그러면 최대값이 사입니까? 이제 얘가 조금 계산이 까다롭죠. 왜? 숫자가 주어져 있으면 우리가 빠르게 완전제곱꼴로 고쳐줄 수가 있는데 A도 몰라 B도 몰라 하지만 천천히 고쳐볼게요. Y는 최대값을 알기 위해서는 x에 관한 완전제곱꼴로 묶어줘야 되잖아요. 자, 이때 에이엑스의 제곱 절대 이창의 계수는 변하면 안 되니 A는 앞으로 꺼내주면서 A의 X의 제곱. 자, 우리 A를 앞으로 꺼냈습니까? 자, 그렇다면은요. 반대로 괄호안은 A가 나누어지지. 즉 A분의 비엑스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바로 고쳐주기 위해서 선생님 괄호를 조금 뒤로 가져갈게요. 얘는 상수항이 없었어. 자, 이때 얘는 우리가 바로 판단할 수 있었지만 자, 이제 누가 필요합니까? 상수항을 찾아줘야 되는데 이창의 계수가 일이므로 바로 우리는 상수항은요. 일 창 마이너스 a분의 b 일 창의 계수를 이로 나눈 것, 즉 이분의 일을 곱한 것에 제곱이 바로 누가 된다? 상수항이 된다를 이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즉 얼마를 바로 사 에이 제곱분의 b제곱을 더하기만 하면 안 되죠. 더하고 빼고를 해주면서 자, 이제 꼭지점의 좌표를 확인을 할게요. 여기까지 완전제곱식으로 묶이죠. 다시 한번 쓰면 a의 x 마이너스 제곱점 이 에이분의 b의 제곱으로 묶이고요. 어, 밖으로 나갈 때 조심해야지. 이거 조심해야죠. 밖으로 나갈 때는요.
A 괄호 앞에 있었거든. 자, 얘는 결합해서 나간다. 따라서 마이너스에 사 에이분의 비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최대값이 사래요. 자, 그렇다면 누가 최대값이에요? 바로 얘가 지금 최대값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니 두 번째 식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사 에이분의 b의 제곱이 바로 얼마가 된다? 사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사에 곱해줄까요? 비제곱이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우선 선생님이 얘는 까다로운 심화 유형이라고 얘기를 했던 이유가 있어요. 엄밀히 말해서 중학교 문제집에는 요 정도는 풀어봐 라고 나오는데 사실 얘는 고교 과정에서 배우는 연립방정식이에요. 중학교 과정에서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배우는데 어 얘를 봤더니 얘는 일 차 방정식이다. 그런데 얘는 이 차식이죠. 이 차 방정식이라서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과 이 차 방정식이 결합이 되어져 있는 사실은 고교 과정에서 보는 연립방정식이 되겠습니다. 허나 모든 연립방정식은 사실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거랑 다 끝나요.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못 풀겠잖아요. 미지수 줄여주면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가감법과 대입법이라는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미지수가 두 개이기 때문에 못 풀겠으니까 한 문자를 소거할 거야. 없애준다라는 거죠. 자, 어떻게? 일 차식이 좀 더 편하잖아요. 어, 여기서 b는 사 마이너스 에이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네. 미지수가 두 개라서 못 풀겠으니까 바로 b 대신에 사 마이너스 에이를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보세요. 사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되면서 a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 자, 넘겨줄게요. 플러스 십육 에이가 영이 되면서 바로 우리는 b가 없어지니까 우리 풀 수 있잖아. 이제 이 차 방정식이 됐어. 게다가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은 영이다. 아, 완전 제곱식이 됐네. 중근을 갖네요. a 플러스 사의 제곱이 영이 되면서 a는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는 일 차식, 하나는 이 차식이라서 일 차식을 대입해가지고 한 문자를 소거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고교 과정에서 이어지는 연립방정식의 풀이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a 값이 나왔습니까? a가 마이너스 사입니까? 어디다 대입을 해도 성립해. 어, 이것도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 배웠는데 바로 a가 마이너스 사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을 해도 되고요. 여기다 대입을 해도 된다. 어디다 대입을 할까요? 좀 더 간단한, 그래, 여기로 갈게. b는 얼마? b는 사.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b는 얼마가 된다? 바로 팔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정답은요. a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a는 마이너스 사에서 팔을 뺄 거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정답은 마이너스 십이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합니다.
우선 까다로운 심화 유형이었습니다. 뭐 중삼 과정으로 얘기를 하자면 최대값을 구하는 방법이 약간 좀 까다로웠거든. 자, 묶어주기 약간 까다로웠지만 하지만 우리는 이 정도는 할 수가 있어야 돼. 그런데 미지수가 두 개였기 때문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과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 방정식을 풀어줘야 되는 약간의 고교 과정의 연계 부분이 섞여 있는 까다로운 심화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가감법 또는 대입법, 얘는 대입법이 훨씬 더 편한 고교 과정의 연립방정식이었고요. 한 문자를 소거를 해주면서 바로 우리는 A가 얼마인지 그리고 대입을 통해서 B가 얼마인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민지 제자님 지금도 열공하고 있죠? 선생님의 동영상 해이소 강의를 보면서 좀 더 열공해야 되겠다, 힘도 많이 얻었으면 좋겠고요. 열공하는 모습 앞으로도 많이 많이 보여주길 바랍니다. 선생님도 민지 제자님이 열심히 열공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도 열심히 촬영할 거예요. 우리 민지 제자님 오늘도 파이팅!